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 이 이십구 절부터를 보시면은요, 이 남유다가 굉장히 풍전등화 가운데 있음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나라가 너무나 큰 위기 가운데 있어서 사실 이 히스기야는 왕으로서 굉장히 포기하고 싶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 히스기야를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들이 나옵니다. 삼십 절에 보시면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도 남은 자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이 마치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찾아볼 수 없는 것 같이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남은 자를 세우십니다. 우리도 남은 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큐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뭐 선교도 할 수 있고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가 남은 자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하여 아래로는 뿌리를 내리고 위로는 열매를 맺는 귀한 역사가 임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절에 보시면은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자, 여기 보시면은 여호와의 열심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열심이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 여호와의 열심에 대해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열심이 왜 나오는지 아십니까? 사랑을 하면은 거기서 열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면요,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서 꾸미기도 하고 편지도 쓰고 바빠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랑은 열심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향한 열심이 있으신데, 하나님이 얼마나 열심이 있으시면은 심지어 지금까지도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겠습니까? 그 열심. 여러분, 이 여호와의 열심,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심겨져 있고 그 사랑의 그 열매로 말미암은 여호와의 열심이 우리를 지금도 이끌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 여호와의 열심으로 살아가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모세가 팔십 살에 이 하나님을 처음으로 만나거든요. 그때 나타나는 장면이 뭐냐 하면은 이 떨기나무가 있는데 거기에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아요. 이게 바로 모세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모세는 자신의 열정으로 마흔 살 때 사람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열정으로 자신을 불태우게도 됐죠. 그런데 이 여호와로 말미암은 열심은요, 어떻게 되냐 하면은 불이 붙었는데 타지를 않아요. 불이 붙었지만 타버리지 않고 그 불이 남을 비추고 살리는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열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시면은요, 이 여호와의 열심으로 말미암아서 히스기야도 참 열심히 했다라는 걸 보게 돼요. 물론 이제 히스기야가 기도하는데 그 기도 가운데는 열심이 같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을 재건했고요. 그리고 기혼 샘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여서 수로를 확보하는 그런 전략을 다 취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앗수르로부터 지켜주세요가 아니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했고, 그리고 최소한 수로라도 땡겨놔서 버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열심에 대한 사람의 열심, 또 사람의 반응이 이와 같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백 퍼센트 나에게 달린 것처럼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는 백 퍼센트 하나님께 달린 것을 믿고 결과에 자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래요. 이 설교를 할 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고 하나님께 달려 있지만 마치 저에게도 달려 있는 것처럼 백 퍼센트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단 말이죠. 그리고 설교를 하고 또 큐티를 할 때 또 이 말씀을 나눌 때는요, 하나님께 맡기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열심과 우리의 열심이 크로스되는 귀한 역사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결국에는 삼십이 절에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산헤립이 못 오게 만드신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런 일들, 결국 이 산헤립을 막으시는 일들이 삼십사 절에 보면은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자, 우리 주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구원을 하신대요? 내가 나를 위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더 먼저 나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기 자신을 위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내가 나를 위하여 할 때 나는 전지전능한 그분을 뜻하죠. 우리를 위하여서만 구원을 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을 위해서 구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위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그럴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가야 되고 하나님 편에 서야 되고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자신을 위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왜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를 묵상하면 절망해요. 하지만 하나님을 묵상하면 살아납니다. 나를 중심으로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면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 중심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워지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귀한 역사의 길을 간절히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의 열심이 이곳으로 이끄셨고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자, 삼십오 절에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자, 여러분 이게 보면요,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뭘 한 것도 없어요. 근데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치니까 다 송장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여러분 있을 수 있습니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게 믿음의 세계예요. 설명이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절대로 설명이 안 되는 지점이 다가와요. 여러분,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겪지 않습니까? 저희도 얼마 전에 이 선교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 그날 야외 촬영이 예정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 걸로 몇 날 며칠 전부터 계속 예보가 돼 있었고 심지어 아침까지도 그랬었는데 신기하게 예정되어 있었던 오후 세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그때 여러분 심지어 햇빛까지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찍고서 다 끝내고 나니까 갑자기 다시 장대비가 내렸거든요. 이게 뭐 설명이 됩니까, 여러분? 이런 일들이 설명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설명을 요구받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설명이 안 되는 일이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포하시는 분이시고 선언하시는 분이시지 설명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선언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설명할 수 없는 믿음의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걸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역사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특별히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열심을 일으키셨고 그 하나님의 열심이 부족한 우리를 지금까지 이끄셨음을 다시금 고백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에 반응하는 우리의 열심이 있게 하시고 백 퍼센트 나에게 달린 것처럼 최선을 다하되 백 퍼센트 하나님께 달린 것을 믿고 결과에 자유할 수 있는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남은 자로 삼으셨사오니 우리에게도 사랑으로 말미암은 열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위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임을 다시금 바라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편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께 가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당신을 위하여 이루시는 구원을 우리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의 세계 가운데 설명이 안 되는 일이 있음을 바라봅니다. 설명을 요구받는 세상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선언하시는 분이시지 설명하시는 분이 아니시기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고 걸어가는 귀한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